여러분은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왠지 모르게 낯설지가 않고 가슴이 이상하게 저릿한 느낌, 눈빛 하나 말투 하나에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편안함이 스며드는 사람. 불교에서는 이런 만남을 전생의 인연이라 말합니다. 그 사람과 내가 이번 생에서 처음 마주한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아주 오래전부터 얽히고 설킨 업과 인연이 이어져 온 결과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어떤 사랑은 너무 익숙하고 왜 어떤 이별은 유독 아픈지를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천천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전생의 인연이란 무엇인가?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은 그저 우연히 마주친 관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생에서 내가 지은 업의 결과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내가 지은 업이 오늘의 나를 만들고 오늘 내가 짓는 업이 미래의 나를 만든다. 사람과 사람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생에서 누군가를 만나는 일, 그건 단순한 사회적 만남이 아닐 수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가까워지지 않는 사람이 있는 반면 한 번 스쳐도 평생 잊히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차이는 결국 업의 깊이 그리고 인연의 끈의 굵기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전생에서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떤 마음을 가졌는가? 그 마음이 탐욕이었는지, 애착이었는지, 진심이었는지, 그 마음의 본질이 이번 생의 만남을 결정짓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의 업. 왜 사랑이 반복되는가? 사랑은 그 자체로도 강한 감정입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사랑을 단순한 감정이 아닌 강력한 업으로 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너무나도 깊이 사랑했던 적이 있다면 그 마음은 죽음 이후에도 사라지지 않고 영혼의 기억으로 남아 다음 생에서 다시 만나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가슴이 이상하게 아프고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미워지기도 합니다. 그건 이번 생의 일이 아니라 이미 전생에서 만들어진 감정의 파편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를 보고 이 사람, 나랑 뭔가 있었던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건 바로 전생의 사랑이 다시 문을 두드린 순간일 수 있습니다. 전생의 사랑이 아픔으로 변하는 이유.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랑은 다시 만났음에도 행복하지 못할까요? 그건 바로 전생에서 그 사랑이 마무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미완의 인연, 헤어짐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감정, 집착, 원망, 슬픔, 배신, 이 모든 감정들이 이 생에 와서 다시 상처로, 고통으로, 숙제로 나타납니다. 이번 생에서 그런 사람을 만난다면 처음엔 따뜻함이 가득하지만 결국에는 갈등과 고통이 반복됩니다. 그 이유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사랑이란 집착이 되어선 안 된다. 붙잡을수록 타오르고 놓아줄수록 평온해진다. 놓아야 할 인연과 배워야 할 사랑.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도 수행이다. 그 사람을 정말 사랑했다면 그 사람이 떠나는 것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왜냐면 사랑이란 함께 있음으로 완성되는 게 아니라 이해함으로 완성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놓을 줄 몰라서 아픕니다. 내가 사랑한 그 사람이 내 곁을 떠났을 때 그 사실보다 그 사랑을 완성하지 못한 나에게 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하지만 그 사람과의 만남은 그 자체로 수행이었고 배움이었으며 이제는 놓아야 할 인연일지도 모릅니다.
영혼은 기억한다. 그 사람을 잊지 못하는 이유. 여러분 혹시 지금도 자꾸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잊으려고 해도 문득문득 생각나고 그 사람의 얼굴, 말투, 습관이 머릿속을 맴도는 사람. 그렇다면 그 인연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영혼이 기억하고 있는 인연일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영혼은 기억하지만 몸은 잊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그 사람을 떠올릴 때 이유 없이 마음이 울컥하고 가슴이 쿡 하고 아픕니다. 그 사람을 잊으려고 애쓰는 것보다 그 사람과의 인연을 마음으로 정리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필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진짜 사랑은 이해이고 자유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부처님이 남긴 가장 유명한 사랑의 가르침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은 묶는 것이 아니다. 사랑은 자유를 주는 것이다. 사랑이 깊을수록 우리는 붙잡으려 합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그 사람의 자유를 빌어주는 마음입니다. 그 사람이 나 없이도 행복하길 바라는 것. 그 사람이 다른 세상에서라도 고요하게 웃을 수 있길 바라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의 해탈입니다. 그 사람은 내게 배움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아직 정리되지 않은 사랑이 있나요? 그 사람이 나를 아프게 했을지라도, 그 만남이 결국 이별로 끝났을지라도 그 인연은 내가 배워야 할 감정이었고 수행이었습니다. 이번 생은 우리가 다시 만난 이유를 배우는 생이고 그 사람을 놓아주는 연습을 하는 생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통해 너 자신을 알아가라.
그 사랑 덕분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두려워하고 어떻게 성장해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다면 그건 이미 소중한 인연이자 아름다운 깨달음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전생의 사랑이 이번 생의 지혜로 이어지길 기도드립니다. 오늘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완전하고 존재 자체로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 말씀 안에서 편안한 밤 되시고 안녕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존재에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하길 빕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